지금은 한 9시쯤 일어나서 수강 신청을 다 하고 일어섰습니다. 수강 신청은 솔직히 할 필요가 크게 없는데 제가 휴학할 거거든요. 그래도 그냥 혹시 모르니까 해뒀습니다. 이제는 담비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딱히 배가 안 고파가지고 밥을 먹을지 고민이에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근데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뭘 먹을지 고민입니다. 저녁으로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먹어줄 건데 닭가슴살은 인생닭 제품이고 플레프리카세 맛입니다.
지금 영어회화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40분이 다 돼가는데 수업 시작까지 20분 남았거든요. 근데 영어회화는 진짜 너무 떨려요. 아직까지 너무 무섭기도 하고 이렇게 말문이 막힐 때 어떻게 말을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네, 그래요.
Use Skype on my phone. Then can I message you on Kakao Talk for the messages?
아, 오케이.
So that's the best part of Seollal. What's the worst part of Seollal?
I was too tired from helping my mom and older sister prepare food.
So you helped them prepare your food. So you prepared a lot of food.
2월 달을 맞이해서 다이어리를 하나도 안 꾸며가지고 지금 다이어리를 꾸며줄 거예요. 제가 달마다 다이어리를 다르게 꾸며주거든요. 12월 달에는 이렇게 편집식으로 이것저것 오려서 붙이는 방법으로 꾸며봤고요. 1월 달에는 원숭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꾸며줬어요. 2월 달에는 어떻게 꾸며줄까 하다가 다이소에서 이걸 샀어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우표처럼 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데는 뭘 붙여줄까 생각하다가 제가 스티커들을 좀 뒤져봤는데 우연하게도 같은 캐릭터 디자인의 스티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꾸며줘 볼게요.
근데 진짜 우리 때 대학교 때 그 대학 리그, 대학 농구전 엄청 유명했잖아.